네.
이거 여전히 한 달에 한 번꼴로 경찰, 군인, 소방관 출동시킨 그놈, 어?
아유.
그 그놈 목소리 이거 처벌 어떻게 되느냐 하는 이제 그런 내용인데, 어, 근래 이제 온라인 커뮤니티에다가요, 전북 전주대학교 아시잖아요.
목소리. 예. 네. 네. 오, 네.
그 건물에 폭발물이 설치됐다는 글이 네 차례 올라온 거예요.
<gasps>
이거 올라오면 관할경찰서는 난리 납니다.
난
난리.
그쵸.
이게 에이 이거 대다수가 헛소리니까 에이 또 이번에도 어떤 정신 나간 놈이 또 장난치네 이런 식으로 했다가 진짜 터지면 어떡할 거예요.
폭발물. 하, 예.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 폭발물이 설치됐다 그러면 그 경찰서 물론은 물론이고 그 인접에 있는 경찰서 군인 소방까지 전체가 한꺼번에 비상 걸려요.
다. 아유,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실제면 이게 대규모 막 사상사고가 날 수 있으니까요.
네. 어, 그럼요. 그러니까 전부 다 대피시켜야 되거든요.
아유.
이게 이제 얘 내용이 뭐였냐면 오후 두 시 삼십 분에 두 시 삼십 분 또 초까지 말했어요.
예. 예.
이십이 초.
아유, 구체적이네요.
두 시 삼십 분, 그러니까 십사 시 삼십 분 이십이 초에 터지도록 내가 타이머를 맞춰놨다.
네.
전주대학교 건물에다가.
네.
예. 그러니까 이게 경찰, 육군 그 폭발물 처리반 이제 이오디라고 폭발물 처리반, 소방인력 등 백오십 명이 동원돼가지고 해당 대학을 사람 다 대피시키고 샅샅이 뒤진 거 수색하는 거예요.
네네. 그러니까요.
막 탐지견 동원하고요.
네.
폭발물 탐지기 들이대고 아주 복잡합니다.
예.
어, 그 강의도 완전 휴강.
이거 얼마나 그 휴강해야 되겠죠?
당연히 휴강이지. 그렇게 세 시간 넘게 수색을 했지만 폭발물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예.
뭐 다행이죠. 엄밀한 의미에서는.
예.
이게 조사해봤더니 온라인 게시글은 이 학교 학생 A라는 친구가 거짓으로 올린 거예요.
아니, 왜 이런 짓을 해요, 도대체.
어? 어, 그래서 얘는 저 형법 제백삼십칠 조 위계에 의한 공무집행방해, 위계공무방해라고 그러는데 구속됐습니다.
예. 그렇죠. 네네. 구속해야 돼요, 이거.
예, 구속됐습니다.
예.
이게 이제 얘는 이게 사례입니다. 사례. 이 사례고요.
살해. 예.
최근에 이 폭발물을 설치했다는 이 허위 신고가 일 년간 언론에 보도된 것만 얘 지금 저 구속된 애 포함해서 열두 건이에요.
아휴, 이거, 응, 이거 한 달에 거의 한 번 꼴이잖아요, 그러면.
그렇습니다. 응? 이게 매번 경찰 폭발물 처리반 소방이 투입된다 이렇게 생각하면 이건 장난이 아닌 거예요. 이건 어마어마한 저, 저, 그래서, 에, 그 구속한 건 지극히 당연한 건데, 그리고 이제, 그, 뭐, 로통뉴스라고 그러더라고.
그러니까요. 참.
그 뉴스에서 최근 사 년 동안 폭발물이라는 키워드로 이제 그 등장하는 판결문 검색을 한번 해봤다고 그래요.
네. 네. 네네.
그랬더니 허위 신고로 처벌받은 피고인이 여덟 명, 여덟 명.
사 년 동안요.
예, 사 년 동안 여덟 명.
예. 그 의외로 많네요.
예, 뭐 이제 여기 내용 보니까, 어, 위에, 맨 위에 보시면 <laughs> 이 참나 이거 어이가 없어갖고.
예. 예.
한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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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 공항공사에다가 아마 고, 고객 만족센터에다가 글 올린 것 같은 내용인데, 비행기 소리가 시끄러워서 죽겠다.
네. 예. 아.
어? 수류탄하고 포, 저 폭탄을 들고 사천 지금 내 공항으로 가고 있는 중이다.
어머.
이거 말 올라오면 바로 이거 비상상태에 들어가요.
말 예. 그럼요.
자, 이십 년 전 사건 처리에 대해서 나 불만이 있어.
예.
어, 그러면서 나 지금 수서경찰서에다가 폭발물을 설치했는데, 수서경찰서, 경찰서 전체 다 설치했다.
아휴. 참.
어? 버튼말로 누르면 터진다.
아유. 이게, 이게 듣는 우리는 그냥 장난 같지만 예, 실제로
아, 수서경찰서, 수서경찰서 직원들 아마 전부 다 대피했을 거예요. 어, 다 나오고, 웅성웅성 다 나오고 그랬을 거예요.
그랬겠죠. 예.
또 하나 야구장 관계자한테 앙심 품은 놈도 있어요.
아유.
야구장의 그 삼루 쪽 의자에다가 띠띠 소리 나는 장치가 붙어있다.
예. 아유.
빨리 와달라. 이거 폭발물이라서 내가 신고하는 거다.
아, 이 사람은 이제 자기가 설치했다는 건 아니고, 예.
아니고, 음, 그것도 거짓말인 거죠. 그러니까.
아유, 참.
그 참나 이게. 그래서 아까 얘기 말씀드린 것처럼 저 그게 이천십팔 년 시월에 공항공사에다가 이제 신고했는데, 그때 경찰관 스물두 명, 소방관 열아홉 명, 군인 열한 명, 공항 관계자 열 명이 출동해서 정밀수색했고요.
네. 아휴.
수서경찰서 같은 경우는 이제 에, 저 일일이에 허위 신고하는 바람에 경찰 공무원 한 스물다섯 명이 동원돼갖고 폭발물 수색하는데 시간 보냈다고 그러고요. 야구장도 일일구에다가 허위 신고한 겁니다. 그러니까 띠띠 소리 난다고.
음.
예, 그래서 소방관, 경찰관이 현장에 출동해야 됐대요. 그래서 이, 이 사람들도 이제 전부 다 처벌을 받았는데, 원래 위계공방해가 오 년 이하의 징역, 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거든요.
예. 그 좀 강력하게 처벌해야 돼요, 이렇게.
음, 오. 근데 이제 이, 이거는 형사처벌 수위예요.
그렇죠?
구속이 되거나 불구속이 돼갖고 재판받고 뭐, 어, 벌 오 년 이하의 징역을 받거나 집행유예를 받거나 아니면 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받거나.
네. 네.
그런데 이제 요즘에는 행정기관에서 이거하고는 별개로 인력이 출동을 했잖아요.
예. 그럼요.
그러면 손해배상 청구 민사소송을 제기합니다.
그 해야 돼요.
어, 그러면 그게 셉니다. 그게. 그러면 한번 생각해보세요.
그건 해야 돼.
경찰관, 소방관, 군인 합쳐갖고 한 오백 명이 갔다고 칩시다.
예.
그러면 오백 명 출동에 대한 그걸 산정을 하면 잘못하면 자, 이 신고 한번 잘못했다가 거지 되는 수가 있어요.
예. <laughs> 그럴 수 있어요.
예? 억 단위 나올 수도 있습니다.
예. 그렇죠.
이게 이런 바보짓들을 한다고 이게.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그 시간에 그 출동해가지고 진짜 정작이 급한 사람들한테 소방이고 경찰이 출동 못하는, 어?
맞아요.
그, 그게 생기잖아요. 왜 이런 짓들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맞아요.
어?
아유, 참 비싼 밥 먹고 쓸데없는 짓을 되게 해요.
네, 이런, 이런 사람들이 지금 많이 있는 것 같은데, 이거는, 이건 사회적 범죄입니다.
음. 이건 좀 강력하게 처벌해야 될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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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거는 근데 거의가 어, 징역형을 실형을 받았다고 하더라도 시, 실형은 실형인데 집행유예는 솔직히 얘기해서 실형도 아니에요.
예. 예. 그렇죠. 뭐 달라지는 게 없 예 그렇긴 하죠.
실형의 범주에 들어가지만 내보내는 거니까 그게 칠십오 퍼센트.
예. <gasps> 아유.
집행유예로 빠져나가는 게 이십오 퍼센트는 벌금입니다.
벌금도 그렇게 또 세지도 않을 것 같아요.
네, 벌금도 안 세고요.
예.
그래서 이거 이렇게 솜방망이로 이, 이 처벌, 이거 어 제가 이거 나중에 뭐 한번 통계된 거 한번 그 조사를 해놨는데 깜빡 잊고 안 갖고 왔는데 미국이나 선진국에서 이 허위신고 하잖아요.
네. 네.
이게 집행유예라는 거 상상도 못합니다.
그 아니면
기본이 십 년에서 이십 년 떨어져요. 그냥 기본이.
그러니까요.
우리나라 이거 거저예요, 거저.
아니 우리나라는 그러니까 외 외국은 그렇게 하잖아요.
음.
그러니까 일일구 신고도 만약에 정작 출동을 해 가지고 와 봤더니 "긴급하지 않다."라고 하면 비용을 다 본인들이 다 내잖아요.
음. 음. 비용 제, 냅니다. 예, 냅니다.
그러니까 진짜 위급하고 진짜 막 급하고 위험할 때 이렇게 신고를 하게 되는데 우리나라는 뭐 쓸 굉장히 쓸데없는 걸로 막 이렇게 막 신고를 하고 이러다 보니까.
네. 음. 음. 그거 문제, 아니, 그 본인이 뭐 다쳐가지고 이 저 일일구 이 부른 것도 비용 내는 나라 많습니다.
예.
우리나라처럼 무상으로 그냥 처리되는 건 거의 없어요. 그래서 일일구 함부로 부르지도 못한답니다.
그러니까요.
이게 그 비용 때문에.
예. 외국은 그런데 그러니까 얼마나 좋아요.
음.
우리나라는. 이렇게 잘 이렇게 하 국민들이 편의를 위해서 이렇게 활용을 하게 해 놨는데 그걸 악용을 해 갖고 이렇게 쓸데없는 짓을 하니까 문제죠.
음. 음. 그러니까 물론 이제 그 미국이라든지 테러를, 테러가 자주 발생하는 나라에서 허위 신고에 관해서 민감하고 그거에 대한 처벌이 센 이유는 충분히 납득이 돼요.
그렇죠. 예.
그, 그럴 수 있죠, 그렇죠?
예.
거긴 늘 노이로제 걸리는 나라들이니까.
그렇죠. 예.
근데 이제 우리나라는 이제 그거에 비해서는 비교적 그런 테러라든지 이런 데로부터 안전한 나라다 보니까 거기에 대한 감각이 떨어져 있는 건 사실이에요.
안정적이죠. 응. 네.
어, 그래서 이제 형량 차이가 좀 난다고 볼 수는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거는 그 인력 소모에다가, 그리고 이제 그 저 공기관이 양치기 소년화 될까 봐.
그럼요. 계속 이렇게 하면 무뎌질 거 아니겠어요.
그러면 신고를 계속 받잖아요. 뭐, 뭐 하는데 신고했는데 가보니까 또 꽝이고 또 하니까 또 꽝이고 그러면, 에이, 이번에도 또 정신 나간 놈이 신고한 거네.
예. 에이. 예.
그러면서 몸은 움직이되 성의가 없어.
대충.
어, 그, 그래서는 절대 안 돼요. 그거 항상 교육하고 그러지만요.
그러니까요. 아유.
일단은 설치했다고 신고 들어오면 설치한 걸로 봐야 된다. 어, 이렇게 교육은 해요.
네네.
근데 자주 그걸 접하다 보면 무뎌지거든요.
그렇죠. 아무래도요. 예.
어, 그거는 경계할 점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
아유.
보니까 다 거의 집행유예로 다 나갔어요.
거의
실형 준 놈들은 집행유예로, 김포공항 뭐 폭탄 터트린다 이런 것도 뭐 그렇고 뭐 많아요. 그 저, 어, 근데 이런 거 다 집행유예, 뭐 징역 유월에 집행유예 이 년 정도.
보통 그렇게 하죠.
예, 어,
아유, 그 보면 그 아까 야구장 그 허위 신고한 사람 있잖아요.
다 이런 형태예요. 예. 예.
그 사람은 유독 실형이 낮대요.
어, 그거 왜, 그, 그건, 예.
팔 개월이 났는데 이게 이 사람은 상습범이래요. 상습범.
아, 이건 자주 하던 놈이구만, 또.
예, 과거에 공무집행 방해죄로 처벌을 받은 전력이 있어가지고 이번 예, 또 그랬다 이렇게 해가지고 내린 게 팔 개월.
누범이구나, 누범. 음, 팔 개월. 음, 근데 이거, 이 부분, 제발 판사님들이, 그러니까, 아니, 대법원에 설치했다는 신고는 아직 없나 봐요. 예?
그, 그,
지들도 저 신고 들어와갖고, 그, 그 앉아서 재판하다가 후다다다 법복 벗고 한번 밖으로 뛰어나봐야 알아.
한 번, 예. 그래야 얼마나 심각한지 알죠.
어, 그 얼마나 그게 저 부담스러운 행위.
그러니까 이 아까 왜 그 야구장 그 사람이 일 심에서 징역 팔 개월 받았는데 교수님 이 심에서는 또 벌금형으로 감형됐대요.
예. 그렇죠. 깎아주는 거죠.
뭐 합의했다 뭐 이런 내용을 들고 와가지고 뭐 또 아니 근데 또 이 경찰관님이 좋으신 분인가 봐요.
음.
이 야구장 출동하셨잖아요.
음.
근데 이 심에서 또 선처해달라고 뭘 좀 써주셨나 봐요.
그거 왜 써주냐고 정신 나간단 말이야.
<laughs> 그 이런 게 저런 게 해가지고 또 벌금형 결국은.
그, 저도 형사 오래 했어요. 그, 하다 보면 범인 앞에 놓고 그 죄가 미운 거지 사람 미우지는 않거든요.
예.
그게 이제 그 사람이 미워, 밉다가 죄로 바뀌는 게 한 십 년 걸려요.
그럴 것 같아요.
초, 초반에 경찰관 들어가면 그 범인 자체가 범죄하고 그 범인하고 같이 미워요.
예. 예. 예.
사람 새끼 같지도 않아요. 그냥 막 그냥 하고 싶어서 그러는데 어느 정도 이제 연륜이 쌓이고 짬밥이 생겨서 조사를 이렇게 하다 보면 사람이 밉지는 않고요.
예.
죄가 미운 거로 이제 바뀌죠. 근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아, 인간적으로 하, 저 공무집행방해 같은 건 경우는 공무집행방해는 합의는 없습니다.
음, 네.
왜 그러냐면 피해 법익이 국가예요.
예. 그렇네요. 예.
개인이 아니잖아요.
네네네.
경찰관이 제복을 입고 공무를 집행하면 경찰관 개인 김복준이 아니라 국가 그 제복을 입고 국가 권력을 행사하는 김복준이거든요.
네. 네네.
그러니까 합의를 할 수는 없어요.
그렇겠죠.
공무집행방해는. 그러나 이제 뭐가 있냐면 다친 거 있잖아요. 만약에 맞았다면 다친 거에 있어서 치료를 해줬다는 치료 확인서 같은 거는 써줄 수 있어요.
예. 진성.
합의서는 아니지만. 근데 그게 치료비 받아서 나 제가 나를 때리고 치료비 물어줬습니다 하는 거 확인서를 써주는데 그게 합의서 비슷하게 작용하죠.
그렇겠죠.
판사가 볼 때는 아 그래 경찰관 때렸는데 이놈이 그래도 양, 양심껏 경찰관 치료비는 줬네.
예. 네.
음, 반합의 했네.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써주지 말라고 우리 원래 지시가 떨어졌었어요.
음, 네네.
원래는. 근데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이렇게 써주기도 하고 또 인간적으로 이렇게 보니까 자식벌 되는 놈의 새끼가 한순간 실수한 것 같은 느낌이 드니까 또 마음이 불편해서 선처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고 이렇게 써주는데 누구는 그렇게 안 하고 싶겠어요.
또 있어주고, 예.
그렇게 하고 싶어져요.
그렇지.
그렇지만 예, 엄정한 어떤 공무집행 상황을 좀 인식해서 우리 후배들이 공직방에 관련돼서는 합의서 써주면 안 돼요. 합의서가 아니 합의서는 없으니까 확인서 같은 거, 타, 어, 저 선처 뭐 요구서 같은 거 이런 거 써주면 안 돼요.
이게 아무래도 인제 생각을 해 보면 다음번에 인제 이거를 빌미 삼아서 기화 삼아서 '다음번엔 절대 그러지 말아라.'
음, 음.
이런 좋은 마음으로 이제 아마 해 주시는 것 같은데 <laughs> 근데 이 상습범들은 또, 또 하더라고요, 아무리 그래도.
근데 그거 저, 저 지금 저 잘 안 보이는데 제가 원래 요렇게 흉터가 있어요. 어, 여기, 여기 밑에는 지금 아직도 이거 있어요.
얼굴에요? 예.
근데 이거 뭐에 맞았냐면 유리재떨이에 맞았어요.
예.
유리재떨이.
아.
유리재떨이 두꺼운 걸로 어 예전에 그 동두천 쪽에 이제 그 형사 그때 내가 한 반장인지 오반장인지 헷갈리는데 하여튼 동두천 지역 형사 팀장을 하는데 그 이제 관할 파출소를 한 바퀴 돌아요 이렇게.
예. 네. 네.
이제 팀장 하니까 파출소에 자, 감, 바, 이제 밤사이 발생보고는 안 올라왔지만 또 이상한 징후 같은 거 순찰 돌면서 그런 거 있는지 이제 이렇게 물어보러 댕겨.
혹시.
아, 별일 없습니까? 하고 파출소장하고 차도 한 잔 먹고.
네.
그런데 이제 저녁 때쯤 어둑어둑해진 무렵에 겨울에 딱 파출소 문을 열고 딱 들어갔는데 뭐가 비행 접시 같은 게 빙 하고 날라서 때렸어요, 여기.
아유.
그래갖고 그냥 그대로 뒤로 나가 떨어졌는데 그 술 먹고 들어온 놈이 그 안에서 행패 부리다가 그걸 집어던졌는데 파출소 순경이 피하니까 그게 내가 문 열고 들어가서 여기 맞고 나가 떨어진 거예요.
예. <gasps>
그래서 여기가 그냥 거의 안와골절이어갖고 지금 요즘에 손흥민이 이 선수가 겪고 있는 안와골절 그걸 내가 겪었어요, 여기가.
어휴. 예. 여기 예. 아유.
그러고 다 찢어져 가지고 이렇게 그냥 통으로.
아유.
그런데 순간적으로 이제 눈이 안 보여가지고 아, 나 이제 눈, 눈에 맞았구나.
그렇게 피가 막 응.
눈 멀었구나. 막 그런 생각을. 그런데 막 만져도 이렇게 막 피가 나는데 하니까 막 눈이 안 보이 이쪽이.
아유.
정신없는 상태에서. 근데 그, 그, 이, 이게 진짜 유리재떨이 그게 날라와서 맞으니까 이게 막 휙 돌아와서 딱 맞은 것 같아, 정확하게.
아휴.
그래서 그 상당히 고생을 많이 했는데 걔는 실형을 한 사 년 정도 가까이 받았는데 이제 오로지 나한테 합의서, 그러니까 합의는 아니지만 치료해줬다는 치료 확인서 그거 어, 저 어, 받으려고 치료비 다 내겠다는데 우리 집사람이 안 해줬어요.
아유. 예. 확인서. 예.
아, 치료, 당신한테 치료받기 싫다.
그럼요.
음, 당신한테 치료받을 거고 우리가 알아서 치료한다.
그럼요.
그거 안 해줬고 어, 나중에 소송에서 받겠다.
예. 음 네네네.
그랬더니 이제 나중에 구속됐다가 그 이후에 공처, 공탁을 걸었더라고. 치료비 공탁 걔들이.
아. 네네네네.
나중에 이제 그거는 뭐 받았죠.
차 찾아가라고.
그거는 치료비 공탁으로. 근데 그 실형은 좀 살게 했어요.
예. 음.
근데 공탁도 사실은 반합이에요.
그렇죠. 거의 뭐.
근데 실형 재판 해가지고 실형 땅땅땅 때린 다음에 받았어요. 해줬어요.
아휴.
그 공탁 걸어놓은 거.
그거런 거를 던지면 누구를 어떻게 다치라고 그걸 던져요.
아, 그때 진짜 그 아주 그, 아, <laughs> 어, 엄청 그 유리 재떨이 이만한 거.
거의 흉기 그 굉장히 두껍잖아요.
그 유리, 그래서 예전에는 파수 안에서 담배도 피고 하니까 유리 재떨이도 갖다 놓고 이랬단 말이에요.
아유. 옛날이니까요.
예, 그거 진짜 그거, 아, 끔찍한 그런 경험이 있네요.
아유.
지금 생각해 보니까. 그 공직방해 때문에 다친 사람들도 많아요.
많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하여튼 이 경우는 집행유예가 칠십오 퍼센트, 그것도 뭐 징역 유월이나 팔월에 집행유예 이 년 그냥 준하만 한 거, 그 다음에 벌금형으로 거의 이십오 퍼센트.
인연. 예.
이거는 한 번 정도 돌아봐야 돼요.
맞아요.
어, 절대다수의 다중 집합 장소에 폭발물 설치했다 해가지고 학생들 죄 뛰어나오고 막 이, 이 되겠습니까 이거?
맞아요.
요거는 좀, 어, 아, 이거 생각하니까 또 저, 아, 나 자꾸 샘물처럼 나와가지고 목욕탕 사건, 사건이 생각난다.
<laughs> 뭐야. 그 뭐예요, 교수님?
관내 목욕탕에 폭발물을 설치했다는 거예요.
어머나.
목욕탕에.
목욕탕이에요?
사람 죽겠더라고 진짜 그거 출동했는데 목욕탕에다가 폭발물을 설치했는데 조만간 터진다는 거야.
어떡해요, 거기 안에 계신 분들? 예.
그래가지고 현장에 출동했는데 경찰관도 쭈비쭈비한 거야. 곧 터진다고 그러니까. 폭발물 처리, 저 처리반 부르고 난리를 치고 목욕탕에 있는 분들 이제 나오라 그러니까 이게 진짜 한번 생각을 해봐요.
그렇겠죠.
그분들.
그렇죠. 씻다가 이거 다 홀딱 벗고.
에이, 뭐, 어, 저 타올 있잖아요. 근데 여성분들은 큰 타올이 있더라고, 목욕탕에. 그걸 걸치고 나오는데 남자들은 여기만 가리고 나와, 여기만 가리고 뛰어나오더라고.
그렇죠. 급한데 지금 어떡해요.
아주 생쇼였었어요, 생쇼.
아이고 진짜.
그래서 이제 그 트럭을, 그, 저, 그, 그 가축 옮기는 큰 트럭이 있어요. 포장 쳐놓은데, 그 우산 글로 다 실었는데 냄새 나는 대로 그분들 막 거기다 일단 차 대가지고 급하니까.
예예예. 예. 그 그 길에 서 있을 순 없으니까요.
어, 그 버스 뭐 동원하기도 좀 어렵고 그러니까 그냥 급한 대로 그냥 해가지고 그 거기다 막 그분들 이제 싣고 했는데 뭐, 뭐 나중에 보니까 그 헛소리였고 잡았죠.
예. <laughs> 아이고. 날벼락이죠, 날벼락.
검, 그 잡았는데 뭐, 어, 반대 그 목욕탕이 그 개업을 하면서 잘 되는데 저쪽 이제 구 목욕탕 아들이 장난치고 금방 그건 감이 참 잡히죠.
왜 그랬대요? 예. 아.
어, 그래가지고 검거했던 그 생각이 나네 진짜.
<laughs>
근데 그때 아 진짜 들어가는 게 찜찜하더라고.
아유. 그렇죠.
아무 형사는 뭐 폭발물에 뭐, 뭐, 뭐 철인도 아닌데 그거 안 들어가 볼 수도 없고 말이야.
언제 예. 그럼요. 그럼요. 그거 아유.
음, 그랬던 생각이 나네. 근데 이제 뭐 모 형사는 아 왜 우리가 어떻게 들어가, 형사가 들어가서 이걸 어떻게 찾냐고, 그 폭발물 처리반 올 때까지 우리 저, 저 기다려야 된다고 끝까지 버티고 안 들어가는 사람도 있어요.
<laughs> 아 근데 만약에 시민들 이렇게 대피시키셨으면 아니 형사는 사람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폭발물 터지면 다 똑같죠.
근데 안 들어가면 안 들어간다고 난리쳐요, 주변에서.
근데 들어가 갖고 뭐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어요.
형, 형사들 뭐하냐고 빨리 들어가서 안 찾아내고.
아이고.
야속하죠, 그런 때는.
그렇죠.
예전에 내가 얘기했잖아요. 물에 빠진 사람, 나 수영도 잘 못하는데 물에 빠지는 사람, 빠진 사람이 있어서 현장 가서 있으니까 빨리 가서 안 구한다고 밀어갖고 나 빠져 죽을 뻔했다니까.
<laughs> 아이고.
아유.
참 음, 그런 경우. 이거 하여튼 그 이유 열망을 이렇게 이런 그 위계 공무방해 관련돼서는 음, 형량 좀 주셔야 됩니다.
네.
그리고 어, 공무원들 의, 저 공무행사 공무 집행하는 과정에서 폭행당하고 이러는 거 국가를 상대로 폭력을 행사하는 거기 때문에 엄벌에 처해주고 그거 솜방망이 처벌로 맨날 그 사람들 내보내주면 사기 떨어져서 일 못합니다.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판사 때리는 놈은 없다 보니까 그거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일선 현장에서 진짜 얻어 맞고 일하는 그 말단 공무원들 상황을.
그리고 이런 거 자꾸 넘어가 주면 이 사람들이 우습게 봐요.
음, 음, 맞아요.
예, 우습게 보고 아, 뭐 별거 아니네 이렇게 하고 국가 국가 그리고 공권력이라는 게 너무 우습게 보여가지고 또 그러고 또 그러는데 이건 안 돼요.
음, 음, 맞아요. 음, 음.
강, 처벌을 강력하게 해야 돼요.
그 정말 판사님들한테 부탁합니다. 공무집행방해만큼은 좀 정해진 법대로 강력하게 좀 처벌 좀 해주기 바랍니다.
예, 맞아요.
공무집행방해 안 당해보셔갖고 공집방해 잘 인정도 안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